아, 빌드 졌는데 이긴 거야 방금? 근데 방금 뭐 이길만 했지.
형님, 이제동은 이기면서 서문지훈님한테 지는 건 모순 아닙니까 형님? 유.
그게 저그 대 저그예요. 이게 동족전, 저저전은 원래 이런다니까요. 어이구. 서문지훈 잘한다 해주라고?
제3이셨던 명운이 형 유처십니다.
1,000원 감사합니다. 잘하긴 하지. 아, 실력이 없진 않지. 잘하지. 아, 올라갈 만한 실력이긴 해요, 서문지훈님이. 근데 내가 져서 그렇지. 하필 나를 이기고 올라가서 그렇지. 올라갈 실력은 되지. 또 저저네. 가스 구풀 가겠습니다. 어? 역서치라. 구드론이네요, 요거는. 반대로 날린 거 보니까 이거 거의 구드론입니다. 이런 빌드 내가 이겼지. 상대 딱 구드론이면. 하나 빼주고. 짭제 영호 3대 0이라고? 짭제가 이겼다고요? 야, 짭제가 잘하긴 해.
두 발인가? 저거만 보고 어떻게 하냐고요? 그냥 뭐 대체적으로 그렇다 뭐 그거지. 쬐구만. 자, 이럴 때는 빠르게 하나 치고 나가서 하나라도 밖으로 빼주는 게 좋죠. 예전에 제이디가 참 잘하던 건데 이런 게. 어? 링 없어? 아, 여기 있구나. 오, 봤니? 봤어? 오, 오, 오. 아, 나이스. 잉? hatchery를 늘린다고요? 이러면 또 쌩까지. 싸우자. 이러면서 나는 앞마당. 상대 JD라고요? JD 아니야. 깔짝 깔짝 깔짝. 싹. 여기서 토도독 톡톡톡. 안 닿죠? 이거 잘못하면 깨져요. 깬다? 깬다? <laughs> 스컬지 톡 톡. 아이고, 안 박히지. 아, 여기 있었구나 오버. 아, 저도 이렇게나 잘하는데 <laughs> 집에서는 좀 해요. <clears throat> 아까 상대 저글링이 더 죽여도 되겠다. 어차피 상대 원해처리고 아까 저글링도 하나인가 두 개 남았었거든요. 후뮤탈 갑시다. 하나 남은 저글링 오네. 어디 갔어? 뮤탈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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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자, 현역 때도 연습 때는 저그전 잘했어요. 나 진짜 저그전 현역 때도 맨날 저그전 때문에 떨어지고 그랬는데 막 연패하고, 그때도 저 연습실에서는 진짜 다 이겼거든요. 다른 팀 저그들이랑 해도 제가 훨씬 더 많이 이겼어요. 진짜 내가 더 많이 졌던 상대는 이제동밖에 없었어, 진짜.